지금 내가 여기 맥아더 장군을 여기 동상을 보고 있었거든.
응. 아, 보고 있었어?
예, 이게 6.25 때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써주신 분이지.
야, 어, 어. 그래도 우리가 어린 시절이지만 우리가 6.25를 겪었잖아.
더글래스 맥아더. 아, 그러니까 이제 기억한단 말이지. 예, 예.
그렇지.
인천 상륙작전 때 이 양반이 여기를 유엔군과 함께 올라와서,
아, 학창 시절에 노병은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그렇지. 아,
아, 난 이제 그런 얘기는, 그 말은 너무 멋졌어.
그리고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
어.
거기 내려가면 아주 인천 바다가 보인대요.
아, 정말.
그러나 인천을 가끔은 왔어.
그래? 어, 그래.
그래서 내 인천을 잘 알아요.
어. 오늘 만나니까 무엇보다 좋네.
갑시다.
정말 좋긴 좋구만. 좋아.
저기 자유공원.
잘 만들어놨네.
이 사람이 그 양반되기는 틀렸구만.
그래.
시방 둘이서 자네 얘기하고 있던 참이야.
그래야? 아, 우리 만수 올백 맞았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 <laughs>
관광객들이 해마다 보면 수십만 명
그렇지. 전국에서 다 글로 거기하고 설악산.
다 모이지. 설악하고 지리산이 다 유명한 거 아니야.
음.
산곡이라는 써 있잖아요.
중국 청도시에서는,
예, 예. 자는 중리, 노나라 출생, 중국 춘추 시대의 위대한 정치가, 교육가, 유가의 창시자이다.
어, 어,
아, 이게 일본 거리구나. 이쪽으로 가면.
야, 나는 인천에 난 이런 데가 있는지 난 몰랐네.
그렇지. 가옥은 그때 가옥, 일본 가옥인데 지금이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게도 하고 여러 가지 장사도 하고 하는 분들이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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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입점했구만 그래.